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바나나 말랭이 무침입니다. 네, 바나나 튀김 우리 했잖아요. 그때 선물 받은 게 너무 많이 남아서 제가 재빨리 이 요리를 했습니다. 자, 써는 방법 또 두께 가르쳐 드리려고 바나나 하나만 준비해 놨고요. 양쪽은 좀 떼어 버리시고, 자, 이 정도 두께입니다. 한 0.8, 9, 1cm는 조금 못 될 것 같아요. 1cm 해도 상관없어요. 이 정도 두께 해서 말린 게 이거예요. 말리니까 조금 졸았죠. 조금. 이 정도 두께가 돼야 이게 묻혀놔도 식감도 좋고 물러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밥 공기로 하나 준비했고요. 지금 이 요리는 이제 바나나만, 제가 바나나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까워서 급하게 이제 이것만 지금 조금 해보는데요. 단감 있잖아요. 단단할 때 단감 말랭이, 또 사과 말랭이. 저는 참외 달지 않은 거, 아주 싱싱한 거, 새파래도 좋아요. 참외도 또 살짝 말려서 장아찌로 해서 거기다가 바나나 말랭이를 조금씩 넣어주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정말 초간단입니다. 이제 바나나 말린 거 한 공기에다가요, 고추장하고, 이제 너무 고추장만 넣으면 이게 묻혀지지가 않잖아요. 고추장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한 3테이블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묻으면 맛없거든요. 3테이블 정도 하고요. 바나나가 달지만 이제 고추장이 들어서 버무려지고 윤기가 나야 되고 너무 물기가 없으면 안 되니까 물엿은 한 테이블 정도 넣을게요. 한 테이블 정도 넣고요. 여기다 뭐 넣어주시냐면 참기름. 참기름 한 서너, 한 5, 6방울 은근히 좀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거를 다 됐어요. 이래서 이제 바나나를 여기다가 무치면 돼요. 그래서 하나씩 집어 먹으면 맛있고요. 이제 감하고 사과하고 또 살짝 다들 말려야 돼요. 참외도 말려가지고 씨 다 제거하고 싱싱한 걸로 말려서 장아찌 같이 담아놨다가 이렇게 같이 해도 좋고요. 그냥 말려서 바로 이렇게 무쳐도 맛있어요. 거기다 바나나를 넣으면 하나씩 집어먹기 되게 조화롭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건 리큅에 말렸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다른 뭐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참깨 좀 넣어주세요. 다 끝났어요. 쫄깃쫄깃하고요. 은근히 매력 있는. 저는 바나나가 엄청 좋은 바나나가 한 박스 이상이 들어와서 리큅을 다 써도 좀 모자랐어요. 그런데 70도에서 리큅 70도에서 이거 오래 걸려요. 20시간 이상 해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큰일 나요. 중간에 하다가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신경 쓰시고 20시간 이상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단한 바나나가 돼야지 제대로 된 거예요. 자, 다 끝났어요. 이제 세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엊그저께 빨리 먹고 싶어서 중간에 한 절반 정도 말랐는데 했거든요. 다 버렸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그냥 무칠 때는 그런 대로 괜찮았는데 무쳐놓으니까 막 흐물흐물해져서 맛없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볼 거예요. 굉장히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고요. 제가 굉장히 많은데도 조금 한 이유 아시겠죠? 이 쫄깃쫄깃한 맛이 살아있어야 되니까 절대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고추장하고 물엿만 쳤지만 이 속에서도 이제 다 바나나가 말랑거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만 하셔서 하시고요. 이제 나중에 제가 다 하겠지만 감하고 만약에 하시려면 감이 8, 바나나 2 이런 비율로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바나나 말랭이 무침 만들어 봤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